있어요. 사람을 해치지 않는 괴물들이.
괴물은 괴물일 뿐이야.
안녕. 여러분 잘 지냈어요? <laughs> 아, 저는 어제는 아, 새로운 비디오를 만들었어요. 아, 다시 아주 재미있는, 어, 재미있어서 아, 새로운, 다시 새로운 비디오를 아, 만들기로 했어요. 음, 저는 이번에는 아, 제, 음, 최근에 본 드라마에 대해서 아, 말할 거예요. 아, 그 드라마 이름은 스위트 홈이에요. 여러분, 이 드라마에 대해서 들은 적이 있어요? <laughs> 저한테 이 드라마가 아, 아주 기대하는 아, 것이었어요. 음, 그리고 저는 어, 이 드라마를 보기 전에 만화를 벌써 어, 알았어요. 이 만화를 어, 읽은 후에 어, 아직 드라마, 드라마에 대해서 어, 들은 적이 어, 없어서 그 이야기를 음, <laughs> 잊어버렸어요. 음, 어, 그럼 저는 이 만화를 어, 음, 한 번만 읽었어요. 그 드라마에 대해서 어, 들었을 때 어, 아주 궁금해졌어요. 음, 오, 만화가, 어, 만화를 좋아해서 아마도, 어, 아마도 드라마, 드라마도 좋아할 거예요. 아, 저는 만화를 읽은 후에 어, 구성을 별로 기억하지 않은 덕분에 어, 드라마를 아주 즐겼어요. 그리고 이, 음, 그리고 이 드라마의 종류라면 어, 공파, 공포하고 액션이에요. 저는 대부분의 로맨스를 가장 좋아하는데 어, 공포하고 액션이 더 좋아요. <laughs> 음, 그럼 음, 이 드라마를 어, 보는 동안 어, 지, 시간이 음, 재미있게 어, 보냈어요. 음. 아, 근데 처음으로 어, 사실 그 드라마를 아, 조금 싫어했어요. <laughs> 어, 처음으로 실망했어요. 아, 왜냐하면 아, 이 드라마에 있는 특수 효과가 어, 좀 나빴어요. <laughs> 음, 근데 아, 음, 스- 스위트홈을 아, 보면서 아, 저, 음, 조금 괜찮아졌어요. 아니면 저는 <laughs> 에, 그 드라마를 어, 볼 때, 봤을 때는 어, 그 특, 음, 특수 효과에 익숙해졌어요. 결국으로 음, 재미있었어요. 음. 그럼 어, 여러분은 어, 시간이 있으면 그리고 어, 이런 종류를 좋아하면 어, 이 드라마를 꼭 보세요. 음, 이 드라마가 아직 끝나지 않아서 어, 나중에는 음, 계속 새로운 어, 에피소드를 음, 나올게요. 나올 거예요. 음. 아, 그리고 어, 이 드라마에 아주 인기가 많은 어, 배우들이 있어요. 음, 저는 어, 대부분의 어, 그 배우들을 벌써 본 적이 있어서 어, 음, 드라마를 보는 음, 것, 것이 아주 좋았어요. 아, 여러분은 아, 한국, 음, 한국 아, 좋은 배우, 배우들을 아, 알게 되고 싶으면 이 드라마를 보세요. 이 새로운 비디오가 여기까지 있어요. <laughs> 아, 저는 한국어로 말하면 아, 아직도 스트레스를 좀 아, 받을 뿐만 아니라 아, 음, 저와 같이 아, 말하면 아, 자신이 <laughs> 없어, 없어요. 음, 근데 어, 제 생각에 어, 비디오를 많이 만들, 음, 만들다 보면 어, 좋아질 거예요. 제 실력이 좋아질 거예요. 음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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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괜찮으세요?